올해 3분기 30대와 40대를 중심으로 수도권에서 이른바 영끌주택 구입이 늘면서 신규 주택담보대출 평균액이 약 2억 3천만 원으로 통계 작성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고, 주담대 평균 잔액 역시 30대가 2억 2천만 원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국세청이 개인정보 유출 사태가 발생한 쿠팡을 상대로 조사 인력 150여 명을 투입해 특별 세무조사에 착수한 가운데 미국 본사와의 거래를 포함한 해외 이익 이전과 탈세 여부까지 전방위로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조현 외교부 장관은 내년 초 한중 정상회담을 추진 중이라며 동북아 평화정착과 북한을 대화 테이블로 이끌기 위한 중국의 역할을 논의할 계획이라고 밝혔고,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방중이 북미 대화의 계기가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통일교의 정치권 금품 지원 의혹을 둘러싼 특검 요구에 더불어민주당이 지지층 여론과 야당의 압박을 수용해 전격 동의하면서 특검 출범이 가시화됐고, 여야는 특검 추천 방식과 수사 범위 등을 놓고 본격 협의에 나설 전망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시속 370km로 달리는 차세대 고속열차 EMU 370 핵심 기술을 국내에서 개발해 2031년 상용 운행을 목표로 하고 있다며 주요 도시 간 이동 시간을 1시간대로 줄이고 세계에서 두 번째로 빠른 고속철 기술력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